오늘 또 항상 첫 번째로 포문 열어주는 가수 이름 기억나시는 분? 나, 나, 나 찬성이요. 이제 기억하시겠죠?
문제를 좀
야, 첫 번째로 우리 나찬성 가수님을 소개했습니다. 나찬성 가수님, 좋은 노래 부탁해요.
너무 너무 말을 길게 해. 자, 반갑습니다. 나찬성입니다. 여기 반대하시는 분 손 드세요. 그 반대? 아, 박수. 제가 와야 박수 소리를 듣습니다. 그죠? 이거 무슨 소리예요? 개구리? 예, 개구리. 맞, 맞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막걸리 한 잔. 저는 막걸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막걸리 마시죠. 자, 박수 한번 크게. 박수! 누님은 박수 안 치셔? 박수. 예, 예, 감사합니다. 박수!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말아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유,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얼쑤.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황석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못을 박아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날이 따뜻해서 그런가 막걸리가 안 취해. 자, 이번에 고향 무정 박수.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구름도 울고 넘는 울고 넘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산골짜기에 물이 마르고 기름진 온천 없다 잡초에 묻혀있네.
선생님 박수!
아유, 고맙습니다. 네. 새들도 집을 찾는, 집을 찾는 저 산 아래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이 있었건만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 바다에는 배만 떠있고 어부들 노래소리 멎은 노래일세. 냐, 콩나물 콱콱 묻혔냐? 예, 감사합니다.
자, 나찬성 가수님 노래 잘하시죠? 다시 한번 큰 박수! 네, 감사합니다.